안녕하세요, 더원스터디입니다. 아직 보형한 거 떼지 못했고요. 이제 키오스크랑 아크리스카시 로고 등등이 다음 영상에서 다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완전 달라졌을 겁니다. 이 책상이 들어왔고요. 저희는 책상을 아주 넓게 크게 좌석 개수를 많이 넣으면서도 아주 넓게, 지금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화면상으로도 이건 사실 뭐 제일 비싼 프리미엄 독서실에는 들어가는 책상 사이즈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복도 공간도 넓게 아주 개방감 있게, 그리고 책상 종류도 다양하게 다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요. 이게 저희의 경쟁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십삼 호점 이벤트, 여름 이벤트. 현재 저희가 일억 삼천을 받았습니다. 육십 평 기준으로요. 근데 제가 일억 이천만 원을 받을 거고요. 지금 인건비랑 자재비가 올랐지만 제가 원가 절감을 최대한 하면서 제가 몸으로 많이 뛰어서 우리 공사비는 다 쳐드릴 겁니다. 그리고 평당 백만 원씩 추가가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팔십 평 공사를 하신다. 그럼 육십 평까지 일억 이천 플러스 이천 하면 일억 사천이 되겠죠. 백 평을 하신다 일억 육천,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될 겁니다. 물론 전기 증설, 화장실 공사, 소방, 철거 등은 별도입니다. 이건 어디든 마찬가지고요. 이런 특별한 경우가 없을 시에는 다 이 금액의 모든 걸 포함해서 지금 있는 그대로 세팅해서 보여 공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